배차 내용 하나 같이 좀 보려고요. 경기도 수원 권선구 서둔동에서 경기도 고양 일산 동구 오십팔 킬로미터, 어, 금액은 팔만 원, 어, 금액은 팔만 원이어서 괜찮은데요. 오십팔 킬로미터니까 팔만 원 선 맞잖아요. 근데 내용이, 어, 이, 이인 동승, 이삿짐, 여행 가방 두 개, 티비, 서랍 이렇게 돼 있어요. 서랍장 이렇게 돼 있고, 어, 고객님과 수작업 운송해 주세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, 그 고객님이 두 명이 같이 탄다는 얘기예요. 차에 같이 탈 거고, 그 다음에 동승자가 이제 두 명 있다는 얘기고, 그 다음에 물건을 이제 하차할 때, 어, 상차할 때 이제 두 명 그 주인분하고 화주하고 같이 이삿짐 거의 개념이죠. 음, 짐을 내리고 차에 싣고 그거 도와주고, 차에 이제 두 명이 같이 타고 하차지 가서 이제 같이 물건 내리고 그렇게 해달라는 얘기예요. 여기 보면은 상차지가 개, 어, 이 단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이 단, 이 층이고 계단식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금액이 있는 거고, 요거 화물 같은 경우에 이제 동승이 두 명이잖아요. 그러면 동승 두 명을 하면은 금액을 더 받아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이 층에서 계단으로 해서 또 내려야 되잖아요. 그거 도와줘야 되고, 또 하차할 때도 도와줘야 되고, 또 물건 이제 이, 거의 이사 개념이니까요. 요런 짐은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오십팔 킬로미터니까요. 최소 육만 원 이상이어야 되는 금액이어야 되는데, 여기 보면은 동승자까지 있으니까 동승자도 추가 비용 두 명이잖아요. 추가 비용 받아야 되고, 거기다가 이제 상차할 때 하차할 때 이제 계단으로 내리고 올리고 하는 건데 도와달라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금액을 더 추가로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요. 여기 보면은 팔만 원이잖아요. 그러면 원래 육만 원 선이니까 여기서 이만 원이 어떤 거냐면 동승자하고, 어, 물건 상하차 계단으로 내리고 이거를 도와주는 게 이만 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만 원 더 플러스가 된 금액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화물 같은 경우에 잘 생각을 하셔서 잡을 건지 안 잡을 건지 한번 고민을 해 보셔야 돼요.